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간호사 취업 전문가 정해성 교수님의 간호사 자소서 면접 2022년 신입간호사 채용 대비 책 속에 있는 글을 보내드립니다. 즐겁게 감상하시면서 꿈을 꼭 이루시길 응원합니다. 2021년 올해 나온 병원의 채용 공지는 벌써 2022년 졸업 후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하기 위한 편의상 2022년 채용 시즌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2022년 채용 시즌의 화두를 우선 꺼낸다면 첫 번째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채용 시즌의 연기, 그리고 AI 면접의 대중화, 마지막으로 2차 및 3차 졸업 예정자 채용 트렌드의 변화입니다. 우선 코로나19는 우리의 일상에 너무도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여러분만이 아니라 그 누구도 예상지 못한 국가적 재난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 모든 면대면 비즈니스와 커뮤니케이션의 변화가 이루어졌고, 이로 인한 경제적 마비 상황까지 오며 모두 당황하고 누군가의 도움만 필요로 하는 공황 상태입니다. 이 코로나19를 말하지 않고는 2022년 채용을 논할 수 없을 것입니다. 2014년 세월호 사고가 났을 때도 그랬습니다. 2014년 간호사 채용 면접의 단골 질문은 단연 안전사고였습니다.
세월호와 같은 안전사고가 왜 발생했다고 생각합니까?
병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병원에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리고 2015년 메르스 사태가 나면서 의료기관에서의 감염 문제를 모든 대학병원에선 주 질문 소재로 삼았습니다. 특히 이때 전염병 바이러스에 취약한 병원 환경 등은 사전에 개선해야 할 혁신이었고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주요 병원에서 나온 질문의 요지는 아래와 같습니다.
메르스에 대해 아는 대로 설명해 보세요. 메르스가 왜 의료기관 전염이 되었는지 문제점을 말해 보세요. 전염병과 같은 사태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인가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에 대해 아는 대로 말해 보세요.
어차피 모든 채용시장에서 그 시기의 사회적 이슈는 단골 질문 소재입니다. 다만 의료인으로서 조금 더 전문성 있게 정보를 알고 답변해야 할 것이기에 미리 알고 준비해간 지원자들은 답하기 수월했을 것이며 예상치 못한 준비생들에게는 고역이었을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두 번의 큰 사회적 이슈에 대한 경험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상컨대 2022년 간호학과 4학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한 정보와 사회적 글로벌적 변화에 대한 예측입니다. 2022년 병원 취업을 준비하는 여러분께 우선 알리고자 하는 내용은 코로나19에 대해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상되는 가장 기본 질문들은 이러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코로나19가 종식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코로나19가 왜 글로벌 위기가 될까요?
여기서 실제 면접에서 답변하는 방법을 공부해 봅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설명하라고 하면 단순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한 바이러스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라도 단답형으로 답변하면 안 됩니다. 그럼 면접관은 그에 따른 증상이나 예방법 등을 덧붙여서 물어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주제의 질문에 꼬리 질문이 들어온다면 아마도 지원자의 답변이 만족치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질문이 하나 오면 그에 관련한 다른 질문이 오지 않도록 완벽하게 설명을 하고 마무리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중국 전역과 전 세계로 확산된 새로운 유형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호흡기 감염 질환입니다. 감염자의 비말이 호흡기나 눈, 코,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됩니다. 증상으로는 발열 또는 기침이나 인후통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시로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비누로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옷소매로 가리고 기침하기를 잘 지켜야 하며, 만약 발열과 호흡기에 이상 증상이 나타날 때는 관할 보건소나 코로나 상담전화 1339번을 이용하여 빠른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까지 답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간호사 면접에서의 모든 답변 마지막은 각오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때문에 덧붙여서
의료인으로서 이런 전염병을 사전에 예방하고 보호할 수 있는 생활습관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라든지
혹시 주위에 이런 증상의 환자가 나타날 때 가장 먼저 도움을 줄 수 있는 준비된 간호사가 되겠습니다.
정도의 마무리가 좋겠습니다.
2020년 3월 11일 세계보건기구 WHO가 세계적 대유행, 즉 팬데믹을 선언한 코로나19가 종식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라는 질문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구미주 지역 미국, 유럽에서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질문에는 아래처럼 이해하고 답변하면 무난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차단되지 않고 전 세계로 감염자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세계적 대유행, 즉 팬데믹을 선언하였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감염 속도가 정말 빠르고 아직까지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된 사람 한두 명만 있어도 다시 급격히 번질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봉쇄 조치로 당장의 급격한 확산을 차단할 수는 있지만 종식시키기는 불가능합니다. 전문가들은 백신 제품 출시에 최소 1년 이상 걸릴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임상실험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비교하기 위해선 수천 명의 실험 대상자들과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서 빨리 백신이 나와 무고한 희생이 더 생기질 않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면접 답변의 마무리는 자기 각오와 함께
이상입니다.
혹은
감사합니다.
로 끝맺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맙시다. 그래야 답변의 내용에 조금 부족함이 있더라도 맺고 끊는 것에 장점을 가진 대화법을 사용하는 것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간호사 취업전담 교수 정해성, 저자의 간호사 자소서 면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